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제가 모처럼 여기 칠곡 동명 어, 여기 찾아오시면 이렇게 플랜카드 붙어 있는 거 보고 찾아오시면 됩니다. 어, 오백 원짜리 다육 농장에 정말 모처럼 왔습니다. 한 두 달 만에 온 것 같아요. 어, 시국이 이래가지고 바깥 외출을 못하다가 오늘 이렇게 어, 한번 나와봤습니다. 연 발디 오백 원짜리 예, 입전이라는 아이고요. 예, 주말이고 이래가지고 어, 요 아이는 패치 핑크고요. 오늘 레티지아 잽입니다. 예, 그리고 멘도사 수빙, 수빙이 아주 가격 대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킹마이더스라는 아이고요. 어, 요거는 고스티입니다. 고스티. 예, 고스티 오백 원짜리 괜찮죠? 예, 색깔도 괜찮고. 예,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예, 석연화도 있고요. 요, 어, 선인장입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니크셔나. 어, 제가 저번에 데려가서 어, 합식했던 아이죠. 어, 여기는 아무래도 바깥에 이렇게 햇빛 있는 데 있으니까 음, 얼굴이 조금 묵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요 아이 세 개 있어서 더 데려가지는 않을 거고요. 없는 아이들 위주로만 데려갈 겁니다. 예, 요 아이도 간도리스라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는 제가 없어서 어, 몇 개 데려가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그린이라는 아이인데요. 예, 오백 원짜리 와서 잘 보시면 요 자구가 나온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 고르시면 좋겠죠. 예, 요거는 스노반이고요. 예, 흑법사. 그 다음에 입전입니다. 그리고 홍옥, 좀 청옥. 청옥 오백 원이 요 한 서너 개만 합식해도 풍성하고 좋을 것 같고요. 요는 어, 블루스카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블루스프라이즈는 다 나가고 없네요. 그리고 요 아이들은 화이트라인이고요. 어, 조셀린. 예, 너무 시끄러워서 제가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요 아이는 부사라는 아이입니다. 예, 부사를 제가 아직 어, 고르지는 못했는데 요, 요 아이 몇 개 데려가서 어, 합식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송춘이 아니고 송충이라는 아이입니다. 송충. 그래서 음, 요 아이랑 어, 부사하고 송충 어, 몇 개씩 좀 데려가고 싶고요. 예, 마크스.
여기는 턱엽옥접. 얘는 뭐 무조건 오백 원이니까 가격 물어볼 필요가 없죠. 요 아이가 어, 이름을 알았는데 지금 기억이 또 안 납니다. 어, 제가 지금 음, 한 두 시간 정도 다육이 고르느라고 힘이 들어서 지금 머릿속이 하얗습니다. <laughs> 예, 여기 우주목도 있고요. 예, 요거는 어, 노마라는 아이입니다. 예, 노마도 물들면 참 이쁘죠. 예. 그 다음에 여기 그린 에메랄드라는 아이, 제가 저번에 초록초록한 아이 데리고 왔었죠. 여기 보면 요 아이가 잇꽂이해도 어, 군생이 잘 나오고 오백 원짜리도 자구가 바글바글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예, 요렇게, 예, 요런 아이들 어, 선택해 가면 가격 대비 참 좋을 것 같죠. 예. 이 어디 가도 이런 거, 어, 제가 올정 많이 다녀봤지만, 어, 살 수가 없습니다. 올정에 가면 요런, 요런 거는, 요 포트는 무조건 천 원입니다. 그리고, 예, 제가 온둘라타, 온둘라타 요 아이가 마음에 들어서 몇 개 골랐고요. 예, 펑키는 제가 저번에 데려갔기 때문에, 어, 그 하고, 요, 그 다음에, 아, 이름이 빵빠레도 있고요. 예, 요 한엽 송록도 있습니다. 예, 바이솔도 있고요. 어, 문가드니스가 여기 있네요. 어, 제가 어, 찾는다고 찾았는데 요 아이 이제 봤습니다. 아우, 어떻게 날도 오늘 날이 굉장히 더워요. 그래서 먼기라서 이렇게 하는데, 문가드니스는 제가 음, 데려가고 싶은데 예쁜 아이가 다 빠지고 없는 것 같아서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 다음에 조이라고 써져 있는데 조이가 아니고 여기도 토교복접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든 스노, 이든, 이든 스노우, 이든 스노우라는 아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제가 요 아이, 제가 양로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 아이 몇 개 골랐고요. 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여기 뭐 미니 염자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브리또자, 어, 브리또자 제가 저번에 많이 데려갔습니다. 예, 어, 그 다음에 이건 펑킨이고요.
루신다라는 아이인데 루신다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린이 같습니다. 저 아이. 예, 뭐 이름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마커스가 상당히 인기가 좋은가 봐요. 그 다음에 뒤쪽에, 예, 아우, 여러분들한테 이거 <laughs> 보여드리려니까, 어, 아, 요 아이 춘맹인데요. 어, 오백 원짜리 치고는 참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펜덴스 오백 원이면, 음, 좋아요. 가격 대비. 예. 제가 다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아우, 이제 허리도 아프고요. 여기 제가 저번에 데, 많이 데리고 왔던 핑크 프리티 오백 원짜리. 예, 여기는 에쿠스, 어, 임페리얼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어, 임페리얼에 대해서는 제가 아직 정보가 없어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예, 동민 오백 원짜리. 예, 동민 합식해 놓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 다음엔 몰라코. 몰라코는 있어서 제가, 음, 데리고 가지 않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비안트라는 아이입니다. 예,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멘도사. 멘도사 오백 원짜리 보세요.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요 아이 오팔리나, 제가 저번에 오팔리나 데리고 갔기 때문에, 어, 안 데리고 갈 거로 있고요. 요 아이는 흑겔입니다. 그 다음에 청성민. 예. 그 다음에 브리또자. 그 다음에 요 아이는 크레시안 라이언. 요 자구 아주 잘 다는 아이죠. 그래서 제가 한 세 개 골랐습니다. 예. 그 다음에 간도리스, 제가 바깥에서 어, 고르느라고 정신이 없어 가지고 두 개밖에 못 골랐는데요. 요 간도리스 같은 아이 고르실 때 이렇게 돼 있죠. 요런 아이보다 <clears throat> 요렇게 보시면, 예, 저 같으면 요런 아이를 고릅니다. 어차피 큰 잎은 다 하엽져서 떨어질 거거든요. 요 자구 보이시죠? 예, 요 자구를 키워야 됩니다. 그죠? 분갈이 해서. 그러면 요 아이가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 시크릿, 시크릿도 제가 여기 와서 처음 봤네요. 어, 제가 뭐 아까 지나쳤나 봅니다. 시크릿은 몇 개 데리고 가고 싶네요. 어, 그리고 여기 간주, 어, 간주도 제가 놓친 것 같고, 아, 요 선인장 종류고요. 요건 벽어연이죠.
그 다음에 왁스라는 아이. 예, 왁스도 창에 들어가죠. 제가 왁스를 조금 몇 개 골랐습니다. 어, 골랐는데 여기서 이제 자구가 있고 요런 아이를 선택해 가지고 골랐는데 집에 가서 음, 언박싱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예, 요 아이도 핑크 프리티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십이지권 선인장이죠. 예, 이건 정야입니다. 정야. 어, 정야는 음, 제가 딱 두 개만 골랐습니다. 예, 이것도 선인장이죠. <laughs> 제가 선인장을 안 줘. 여기, 어, 샌디고 엘렌 제가 저번에 많이 데려가서, 어, 그리고 없으신 분들 이제는 뭐 살짝 살짝 마스크 끼고 장갑 끼고 이렇게 나와서 다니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송춘이라고, 음, 합식해서 보여드렸던 아이. 그 다음에 비치 호리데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선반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한 개는 이천 원이고요. 세 개에 오천 원 포트입니다. 보시면 물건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예, 이런 아이도 아, 또 이름 생각 안 나요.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헛개리도 오백 원짜리랑은 많이 차이 나죠. 예, 이거는 펜타드럼이라는 아이입니다. 아, 제가 펜타드럼이 없는데 하나 데리고 갈까요? 이천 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 세 개 하면 오천 원이죠. 자구가 있는 아이가 있으면 하나 데려갈 거고 없으면 그냥 갈 겁니다. <laughs> 저 엄청 꼼꼼히 살피거든요. 영상 찍어 놓고. 음, 또 여기는 이제 라-, 야곱세니 금들이죠. 예, 마커스 오백 원짜리랑 조금 차이지죠. 예, 바이솔도 있고요. 예, 요거는 가임낭이라는데요. 어, 그렇게 작은 아이는 아닌데 요거는 이제 세 포트 오천 원짜리입니다. 어, 멘도사 오백 원짜리랑 아마 차이가 조금 나죠. 예. 그래서 요쪽에는 제가 간단하게만, 어, 요 아이가 뭔지 궁금합니다. 요 아이. 아, 자구도 엄청 많고, 요 아이는 성미인입니다. 아, 요 아이가 그린 에메랄드, 어, 요거는 그린 에메랄드고, 요 아이는, 아, 올리비아네요. 제가 요 아이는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어, 어, 근데 제가 올리비아 있는데 또 자꾸 가, 데려가기도 그렇고, 펜댄스고요. <laughs> 이 다육이만 보면 욕심이 끝도 없네요. 예, 이 안쪽에도 대품도 있고 많이 있는데, 어, 여기 보십시오. 예, 프리티도 있고 올려심도 있고, 어, 예, 좋은 가격에 이렇게 많이 사, 드릴 수 있습니다. 로라도 이천 원인데 이렇게 큽니다.
세 포트 하면 오천 원이죠. 어, 가야 되는데 <laughs> 이 연봉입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하나라도 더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요거는 화제죠. 예, 요거는 올펫이라는 아이. 예, 요거는 클라라라는 아이입니다. 요거 아까 봤던 간도리스 이천 원짜리고요. 요거는 루스반 크로포트라는 아이입니다. 예, 제가 음, 정보가 없는 아이는 지금 선뜻 선뜻 못 데리고 가겠네요. 요거는 이제 큐빅 프로스트죠. 예, 오백 원짜리에는 큐빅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예, 그 다음에 군자. 예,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예, 제가 이제 또 빨리 <laughs> 집으로 가야 해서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